이천십사 예술의 전당 가곡의 밤, 오늘은 아주 가슴 뭉클한 감동을 안고 애국가로 시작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소프라노 신델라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와 변함없이 함께해주는 고마운 분들이죠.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아들과 딸들입니다. 국군교향악단과 김홍식 음악감독님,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또 가곡의 밤 하면 이분을 절대 빼놓을 수 없죠. 저의 짝꿍이십니다. 예술의 전당 고학찬 사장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예술의 전당 사장 고학찬입니다. 갑자기 우리 신델라 씨가 짝꿍이라니까 <laughs> 제가 머리가 좀 허해가지고 미안합니다. <laughs> 아, 지난주에 비해서 제가 없는 돈에 무리해서 한 의자를 한 이백 개를 더 갖다 놨는데 이백 개가 꽉 차고 저 계단까지 꽉 찼습니다.
아, 네, 정말 그러네요.
여러분, 가곡을 사랑하는 마음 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네, 사장.